자, 어머님, 아버님들. 혹시 지금도 가끔 생각나는 노래가 있나요? 왠지 모르게 마음이 뭉클해지고 그 노래를 듣던 그때 그 순간이 필름처럼 스쳐 지나가는 그런 노래 말이에요. 오늘 이 영상은 우리들의 청춘의 아지트였던 다방과 음악 감상실로 여러분을 모시고 가려 합니다. 단 7분 만에 잊고 지냈던 인생의 가장 빛나던 순간을 다시 만나게 되실 거예요. 커피 한 잔에 낭만을 담았던 곳, 쪽지 한 장에 떨리는 마음을 담아 신청곡을 적어내던 곳. 맞습니다. 바로 다방과 음악 감상실이죠. 지금부터 그 추억의 공간을 점령했던 명곡들의 탄생 비화와 숨겨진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추억 여행 준비되셨죠? 70년대 젊음의 메카, 음악 감상실로 먼저 가볼까요? 왠지 모르게 긴장됐지만 설렘이 가득했던 그곳. 커다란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에 숨죽여 귀 기울이던 우리들의 모습이 생생합니다. 특히 그 시절 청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건 바로 통기타 명곡들이었어요. 조영남, 송창식, 윤형주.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뛰는 가수들이죠. 당시에는 해외 팝음악도 인기였지만 친구들과 마주 앉아 부르던 통기타 노래는 우리 청춘의 솔직한 목소리 그 자체였습니다. 다들 기타 하나쯤 메고 다니던 친구가 있었잖아요. 그 친구가 퉁기던 기타 소리에 가슴 설레던 첫사랑의 추억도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 시절의 낭만은 바로 이 음악 감상실에서 시작된 거죠. 다음은 달콤한 커피 향이 가득했던 다방입니다. 지금의 카페와는 또 다른 분위기였죠. 특히 다방의 DJ는 그야말로 시대를 이끄는 트렌드세터였습니다. 혹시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신청곡 쪽지를 건네보신 적 있나요? DJ에게 은근슬쩍 쪽지를 건네면 잠시 후 흘러나오는 특정 노래. 그게 바로 나를 위한 혹은 우리 둘만을 위한 시그널이었죠. 진행자 이장희의 노래처럼 청량하고 로맨틱한 포크 음악이 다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 노래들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우리들의 만남을 축복하는 BGM이었던 거예요. 그 노래가 나올 때 괜히 마주보며 웃었던 그 풋풋한 설렘이 아직도 느껴지시나요? 이 노래들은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감정을 처음 가르쳐준 선생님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노래가 마냥 달콤했던 건 아닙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뻥 뚫어주었지만 때론 어둠 속에서 몰래 들어야 했던 노래도 있었죠. 바로 금지곡입니다. 양희은, 김민기 등 민중가요 가수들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었어요. 그 속에 담긴 가사 한 줄 한 줄이 답답했던 시대를 향한 우리들의 용기이자 외침이었습니다. 길거리에서는 쉽게 들을 수 없었지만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 몰래 흥얼거리던 그 노래들. 그 노래를 들으며 우리는 위로를 받았고 함께하고 있다는 연대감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이 노래들이야말로 우리들의 뜨거운 청춘과 시대 정신을 가장 솔직하게 담고 있는 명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다방부터 음악 감상실까지 우리들의 젊음을 관통했던 추억의 7080 노래들과 함께 옛 감성을 제대로 충전하셨나요? 이 노래들이 다시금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마음에 따뜻한 불씨를 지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혹시 이 노래들을 들을 때 특별히 생각나는 나만의 다방음악 감상실 이름이나 DJ에게 신청했던 가장 아끼는 노래 한 곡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그 노래와 얽힌 추억을 짧게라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곧 우리 모두의 소중한 역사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향수를 자극할 만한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